네, 다음 소식 전해드립니다. 이십이 대 국회 첫 국정감사가 오늘부터 부산에서도 시작됐습니다. 특히 부산시에 대한 감사는 삼 년 만인데 야당 의원들은 박형준 부산시장을 상대로 퐁피두 센터 부산 유치에 대한 질의에 집중했습니다. 정은주 기자의 보도입니다.
삼 년 만에 열린 부산시 국감. 의원들이 가장 집중한 건 부산시의 퐁피두 센터 유치 문제였습니다. 부산시가 엠오유 체결을 위해 시의회로부터 동의를 받는 과정에서 허위 보고를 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당시 의회 회의록을 공개하라고 요구했습니다.
서울 분관이 끝나면 우리, 즉 부산하고 특색 있게 할 것이다, 이렇게 해서 우리가 동의해 준 것이다라고 하는데 이분들이 거짓말하는 겁니까?
네, 그 회의록이 다 공개돼 있고요.
회의록 공개 안 됐어요.
아니, 회의록
달라고 했는데 저희한테 안 줬습니다.
퐁피두 측과의 엠오유 내용을 일체 공개하지 않는 부산시 태도에 대한 지적도 나왔습니다.
그러니까 엠오유 전문도 제공해 주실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취지가 맞을까요?
어, 외부에 공개하는 것은 정식 체, 계약 체결까지 에, 서로가 비공개로 하기로 약정이 돼 있기 때문에.
하지만 엠오유 내용이 부산시의회 홈페이지에 의도치 않게 공개돼 있었던 사실이 밝혀졌고,
그러니까 저도 저도 의문이네.
부산시
이 엠오유 내용에 따라 부산시가 국회를 상대로까지 자료 공개를 하지 않는 건 부당하다고 지적했습니다.
여기 보시면은 대한민국 법률, 공공기관 정보 공개에 관한 법률, 부산시 조례 등등 이런 거에 따라서 제공하는 거는 위반이 아니라는 거예요.
박 시장은 퐁피두 센터 관련 질의를 두고 정치적인 반대이자 명예훼손에 해당한다며 민감한 반응을 보였고, 야당 의원과 서로 언성을 높이기도 했습니다. 박 시장 측이 보유한 엘시티 매각 질문도 이어졌습니다. 삼 년 전 보궐선거 당시 엘시티를 처분하겠다고 했던 약속이 아직 지켜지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.
확인해 보니까 오늘까지도 엘씨티는 처분이 안 돼 있고 사모님 소유로 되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. 처분은 안 하시기로 하신 건가요?
제가 개인적인 사정들이 있기 때문에 에, 그 그에 관해서는 제가 여기서 이, 그 당장 처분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.
하지만 개인적 사정이 무엇인지, 언제 엘시티를 처분하겠다는 건지 구체적인 설명은 없었고, 처분 재산은 공익적으로 쓰겠다는 원론적인 답만 내놨습니다. 이번 국토교통위 국감에서 가장 이슈가 될 걸로 예상됐던 가덕도 신공항 개항 이슈는 막상 큰 관심을 끌지는 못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정은주입니다.